그래서 음, 이득, 이득의 해운년, 행운의 해운년, 생각지 않는 어, 뭐 길 가다가 저기 만 원짜리 주시면 기분 좋잖아.
음. 음. 네, 네.
횡재, 그 운이 있습니다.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래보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목소리가 조금 감기 걸리신 것 같아요.
아, 이게 어, 저번 달에 코로나가 한번 왔어서 코로나 후유증이 이렇게 좀 한 달 이상 가네요.
음.
음, 지금 괜찮습니다.
음, 아, 코로나 후유증.
겉은 괜찮은데 이제 후유증이 조금 남아서 이번에 좀 무리하게 기도도 좀 많이 타고 어, 그랬다 보니까 몸이 쉴 새 없이 그냥 좀 감기가 자꾸 들어요.
아, 네. 음. 음. 아, 그래요?
네.
컨디션은 괜찮으신 거죠?
컨디션 최고입니다.
아, 다행입니다, 선생님. 왜냐면 오늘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또 신년운세 저번에 또 이어서 쭉 갈 건데 오늘 저희가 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네.
그래서 말띠 운세 알아볼 건데 우선 우리 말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또 선생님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음, 네네.
말띠분들 지금 딱 떠올랐을 때 좀 어떤 게 좀 많이 느껴지나요?
음.
우리 말띠분들을 생각하면?
애썼다.
애썼다.
힘썼다.
음.
어, 사람이 매일 힘든 게 아니고 매일 힘겨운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말띠분들이 백마를 타듯이 그냥 말이 확 튀어서 막 빠르게 달려오는 게 지금 느껴져요.
음. 어.
그래서 말띠분들이 아마 내가 계획하고 생각했던 게 미진하고 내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 아, 겁이 많아서 하지 못했던 것이 올해는 좀 이렇게 운이 들면은 옆에서도 용기들을 주거든요.
음. 음. 음.
사람이 협조를 해주고 또 혼자는 살 수 없으니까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물어 하면 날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혼자서만 어, 꿍꿍꿍 거리지 말고 알고 싶고 그거에 대해서는 하고 싶다면 좀 문을 좀 두들겨서 내가 지금 있는 상황에서 조금 변화를 하는 듯 그렇게 이동을 해보면서 준비한 과정 좀 서두르면서 가셔도 내년에 진짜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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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요?
말이. 네.
어. 그럼 우리 말띠분 선생님, 이 사람들이 살아온 좀 삶을 보자면은 살아오면서 누구나 고난 한 번씩 있잖아요.
네네.
우리 말띠분들은 좀 어떤 부분에서 가장 눈물을 많이 흘리시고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시나요?
말띠분들이 부모의 덕이 정말 없습니다.
음.
어, 정말 말띠분들도 보면 내 부모를 남을 부모를 주고 또, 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 이렇게 오잖아요.
음.
그럼 양녀나 이런 것들이 많어.
음. 음.
그러니까 부모가 이렇게 인연이 약하다 보니까 내 부모한테 진작 사랑받고 이렇게, 어, 안아줘야 될 때 그거를 못 해줘서 늘 외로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사람의 상처가 많지.
아. 아, 상처가 좀 많았구나.
음, 두푸두푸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금사빠 많아요.
그래서. 음.
금사빠. 그래서 이 사람이 잘해주면 그때는 이제 그게 진짜인 줄 알고 간식에 다 줘요.
음. 음.
또 오지, 오지랖도 하나면 끝내주거든.
아.
그냥 저 사람 지똥도 가리기 <laughs> 어려운데 내가 지금 불쌍해 저 사람이.
네. 음.
그러면 내 있는 거 없는 것도 다 줘야 돼. 그게 직성이 그래야 풀려요.
음. 음. 말띠.
저는 말띠분들이 참 해맑다, 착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아, 그럼, 아, 그럼 말띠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내가 주고도 배신을 당한다든지 내가 잘해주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는다든지 그런 상황들이 좀 많았겠네요.
그래서 상처를 잘 받는 거야. 음. 많죠.
음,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분류가 있어요.
음,
어, 한 예를 들어서 말띠가 그 사람한테 올인을 다 해버려. 뭘 해주면서 하, 그냥 공과사를 구분 못하면 지 혼자 까당이고, 공과사를 제대로 할 줄 알면 멋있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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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음, 음,
전 두 분류의 어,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말띠분들이.
음,
의외로 또 어, 단순한 면이 있기 때문에 빠져들면 직접 또 내가 아, 이 사람한테 이만큼만 해주고 멋있게 가시는 분이 많아요.
음, 음,
그리고 베푸시는 분들이 대반입니다.
음. 아, 베푸시는 분들, 아, 좀 속이 좀 되게 깊으신 분들이 좀 많구나, 우리 말띠분들이.
음, 많죠. 아픔이 많기 때문에.
음,
말띠분들이 보통적으로 여기 점을 보러 오시면, 이거는 제가 뭐, 어, 경험을 많이 해보면 부모 덕을 많이 봤다?
음, 자수성가.
거의 좀 힘들어요. 네, 자손가 많아서 내가 혼자서 이겨내고 그런 아픔들을 다 경험해서 나오는 거니까 부딪혀서 왔기 때문에 초년보다 중년 이후부터는 이분들이 성공하는 확률도 굉장히 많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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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오케이. 그러면서 이분들 그래도 갑진년 선생님이 대박나기 전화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이분들 말띠분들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에 갑진년 운세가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는 건가요?
어, 만약에 음, 내가 사업을 했다. 내가 그동안은 그런 걸 안 해봤던 사람들이 첫 경험을 하는 거에서 이득되는 해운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직장을 다녔던 사람이 갑자기 있다가 딱 때려치고 사업하겠어요.
음. 음.
근데 그게 되냐고. 쉽지 않잖아.
음. 음.
근데 생각지 않는 횡재 운이 들고 또 법적 싸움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승리하고 음, 승소를 하는 그런 게가 좀 들어와 있고요.
음. 음.
그동안에 좀 예를 들어서 돈 좀 떼어먹었다. 근데 돈 떼어먹은 건 좀 그것 때문에 좀 많이들 오는데 그거는 조금 힘들어.
음.
그냥 줬다라고 생각해.
음.
인덕 없어. 본인들 돈 주면 그냥 나한테 그 사람한테 시주했다 생각하세요.
음. 음.
반만 받는다 생각하면 감사한 거지만 거의 못 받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람으로 돈을 주고 혼자 애가리를 하느니 좀 탄탄한 재테크 같은 걸 좀 해놓으셔서 어, 위험한 거 말고 해놓으면 돈은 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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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이득, 이득의 해운년, 행운의 해운년, 생각지 않는 뭐 길 가다가 저기 만 원짜리 주시면 기분 좋잖아.
음. 음. 네.
횡재 그 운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럼 우리 말띠분들 선생님 어쨌든 가장 또 궁금해하는 게 금전의 운기, 또 그리고 내 직장 내에서 아니면 하는 일 이런 거 많이 궁금해하잖아요.
음. 음.
하는 일에서의 운기라든지 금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이제 올해까지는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
음.
그리고 변화, 변동들도 많이 해야 되고, 사람들도 우리가 내년에 운기가 조금 좋아요 하시는 분들이 보면 한 해, 한 이 년 정도는 정말 고통스러운 일을 많이 겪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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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바뀌어, 주위 환경이 바뀌어, 가만히 있는 나를 씹어 돌려, 도마 위에다가 그냥 막 나를 난도질해.
음.
그 가슴 아픈 거를 좀 이겨내시고 쉽게 말하면 간신들이 떨어져.
음.
그리고 정말 진정한 사람들이 나한테 붙기 때문에 어, 물론 그때 당시엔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 다리를 건너야 내가 쉴 수 있는 자리가 있으니까 그때까지만 인내를 하고 잘 참고 넘기시면 올해 어, 이천이십사 년도가 오히려 본인한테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고 또 용기를 얻을 수 있는 해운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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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좋습니다. 그럼 반대로 마지막으로 우리 말띠분들 이거 하나만큼은 조심하면 더 좋을 것 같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분을 조심하면 좋을까요?
음, 어, 말띠분들이 이제 보면 또 부부의 인연도 조금 약해요.
음.
외로워요.
음.
외롭다고 우리 아무나 만나지 말자.
음. 아.
그러면 그 사람 만나놓고 내가 소갈이 다 해놓고 내 거 주고 빰 맞는 형국이고.
음. 음. 음.
그래서 적당한 사람 바보면 알잖아요.
음.
사람 홀리는 사람도 그렇게 좋지 않다.
음.
그냥 보자면 그냥 비율 맞춰주고 이런 사람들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음.
제가 볼 때는.
음. 음.
그리고 공짜는 없습니다. 세상에.
깜짝 놀랐다.
이유 없이 너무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조심하십시오.
음. 음.
꽃뱀 저기 저기 뭐야 제비 조심. <laughs>
음. 아, 이성은 좀 조심해야겠네요.
예, 이성이 조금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계절.
아, 오케이.
음.
그러면은 갑진년에 우리 말띠분들 작정하고 돈만 벌어보면 될 것 같네요.
아, 그럼요.
<laughs> 어.
이 해운년에는 이럴 때 돈을 못 벌면 좀 힘들어. 그러니까 너무 급하지 않고 좀 차분하게, 예를 들어서 세 달 걸릴 거를 한 육 개월 걸리고 반년만 걸리게끔 준비를 하면서 가정을 가진다면 전 충분히, 어, 해내리라 믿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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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
음.
아무래도 오늘 쭉 이렇게 갑진년 운세 알아봤는데 오늘 아무래도 말씀해주신 건 정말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잖아요. 우리 말띠분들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선택을 하려고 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자세하게 신년 운세 궁금하신 분들은 생년월일 넣어서 보면은 훨씬 더 정확하고 아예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네네. 음. 그럼요.
음, 맞습니다.
음, 네.
그럼 마지막 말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어, 말띠분들이 작년, 재작년에 사실 저 사건, 사고가 은근히 많았어요.
음.
큰 사건은 아니지만 자잘한 사건에 내가 이제 우리가 알에서 깨어나려면 그 용 있는 대로 힘을 써야 되잖아.
음.
그래서 사실 뭔가를 내가 목표를 세운 것이 장애물이 참 많았을 거예요.
음.
걸림돌도 많았을 거야. 근데 그걸 이기고 오신 분은 벌써 용이 까듯이 아니면 말이 이제 새끼가 난 거야.
어. 어, 어.
보람차고 좋은 일들이 자꾸 이제 벌어나니까 어, 맨날 사람이 힘들 수 없다고 하듯이 좋은 일이 앞으로 있으실 겁니다.
음. 음.
희망을 가지시고, 어, 앞으로 좋은 거 많이 들으세요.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